로보티즈 주주분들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마지막 시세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행동할지 준비는 다들 하셨습니까? 다음 주에 마지막 시세라고 표현을 했는데 올해에 나올 마지막 시세는 여러분들도 맞을 거라고 공감하실 겁니다. 물론 이번에 주가가 유상증자 때문에 하락하고 나서 지지라인 잡힌 데서부터 유증 물량을 빨아먹고 다시 주가가 올라가긴 하겠지만 로보티즈처럼 유상증자 때문에 올라간 친구들은 납입일쯤에 호재 뉴스가 뜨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납입일 전후가 고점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예시 하나 보여드릴 건데 예시를 과거에 촬영했던 걸로 보여드리고 싶어요. 로보티즈 제가 과거에 9월 10일 날 유상증자 때문에 올라가는 차트를 미리 예언했었거든요. 이 부분만 잠깐 진행한 다음에 제가 감히 다음 주 주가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확실하게 예언해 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간혹 여러분들 그런 거 경험해 보셨죠? 유증을 하게 되면은 주가가 보통은 밀리는데 유증 일정이 나오고 밀렸다가도 주가를 회복한 친구들이 훗날에 몇 개월을 투자해야 돈을 많이 버는지 간혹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미 신주 발행 기준일과 납입일, 상장 일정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로보티즈를 얼마 동안 투자하면 돈 많이 벌겠다라는 전략이 바로 쓰기는 해야 돼요. 그래야지 훗날에 유상증자 일정이 끝나고 나서 엄청 많이 잠깐 떨어지거든요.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그겁니다. 좀 주제 넘지만 로보티즈를 오늘 매수하자던 사람이 비싸게 팔자고 공부하는 내용인데 한번 재미로 들어보시겠어요? 꽤 재밌을 겁니다. 근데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앞서가지고 예시를 하나 가져와 봤어요. 펩트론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유증을 발표하고 주가가 급락을 했었거든요. 9월 9일부터 반등이 나오는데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갔다가 조정하고 미친 듯이 한번 올라가고 조정하고 미친 듯이 한번 더 올라가고 이 사이에 권리락과 유상증자 일정 있죠. 요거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리고 예시를 펩트론이란 기업이 유상증자 때문에 유상증자 권리락 때까지 주가가 상승을 하고 권리락 전에 주가가 밀렸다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과거에 펩트론을 우리가 A 자리에서 매수해서 B 자리에서 매도했었다면 로보티즈를 9월 10일 날 매수하자 해서 지금 수익 중인 게 어느 정도 이거 운이 아니고 매매하는 법칙이구나 라는 거를 눈치챌 수 있을 거예요. 로보티즈 지금 차트에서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만들어질까를 알기 위해서는 과거에 경험이 좀 중요한데 그래서 펩트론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주주배정 유상증자에서 밀린 종목들을 매매를 자주 하거든요. 그럼 펩트론도 그 당시에 유상증자 때문에 떨어진 친구면 우리가 매매를 했었겠죠. 그래서 이런 24년도 9월달 영상도 있는 건데 24년도 9월달에 4만원대 펩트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나 한번 잠깐 들어보세요. 일정이 만들어지면서 최근에 매집을 하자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조금 늦었지만 내일 추매를 더 해서 평균 단가가 44,000원대 정도 맞춰질 거예요. 여러분들 펩트론 저보다 평균 단가 낮으신 분들 여전히 많으실 거고 저보다 높으신 분들은 내일 저랑 같이 추매해가지고 정말 수익이 나는지 같이 한번 봅시다. 펩트론은 큰 돈 넣을 게 아니고 여윳돈 넣어가지고 유상증자 청약까지도 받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고 우리 유상증자 청약까지 로보티즈도 청약까지 해서 상장일 때 청약한 거 물량은 받게 되죠. 자, 시간이 지나서 펩트론 제가 11월 19일 날 여기 화살표 지표가 있을 때 납입 일정 코앞에 두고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9월 9일 최저점을 찍던 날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올랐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제가 많이 빠진다 그랬죠. 많이 빠질 겁니다. 혹시나 대응 못하신 분들 있죠? 자, 여기까지만 잠깐 들려드릴게요. 이런 11월 19일 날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아침에 화살표 지표 떠서 전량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렸었거든요. 근데 팔기 싫다고 답장이 좀 많이 왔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이제 언제 얘기냐면 당일날 당연히 영상 올려드렸겠죠. 매도하는 당일날 제가 매도하자고 구독자분에게 약속을 하나 했었거든요. 제 채널이 뭐하는 채널이냐면은 이렇게 펩트론이 됐든 로보티즈가 됐든 제가 매수를 할 때 언제까지 올라가는지 전략을 드리고 같이 매매하죠. 제가 사자고 할 때 저도 사죠. 이렇게 같이 사고 로보티즈를 제가 조만간에 매도할 거예요. 한 주도 안 남기고 홀라당 판 다음에 유증 물량 나오는 날 유증 물량 나온 건 따로 스윙을 더 해볼 거긴 하거든요. 일단 지금 갖고 있는 물량은 제가 왜 팔려고 하냐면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로보티즈 케이스들은 납입일 전후로 고점이 나오면서 납입일쯤에 호재가 큼지막하게 뜰 때가 많은데 로보티즈는 손가락 액추에이터, 휴머노이드 관련된 테마로 주가가 잘 올라갈 때가 많아요. 하루아침에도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다 보니까 요번에도 그런 호재가 뜨면은 돈이 될 거라고 봐서 아직은 들고 있는데 기간을 다 채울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11월 17일이면 다다음 주 월요일이거든요. 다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로보티즈를 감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구독자분들과 매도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려 봤는데 그렇게 매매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를 막을 수가 있거든요. 긴가민가 하시다면 한번 로보티즈를 제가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같이 하고 있으니까 매도할 때 매도하시라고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그날 촬영을 해가지고 이유를 알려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참고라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과연 비싸게 팔 수 있을까요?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로보티즈 매도할 때 매도하시라고 단체 문자도 보내드릴 수 있는데 구독자가 되시면 여기 제 연락처 적혀있죠. 010-4451-5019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지정해서 로보티즈 요번에 매도할 때 제가 단체 문자 보내드려 볼 거고, 아까 세력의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한다고 아까 설명을 패트론 편에서 드렸었는데 요 신호에 대해서 뭔지는 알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지표에 대한 제 소개도 할 겸 강의 짧게 드린 다음에 화살표 지표 때는 대응을, 화살표 지표가 안 나오면 목표하는 가격 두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 저항선 개념인데 일단 예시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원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로보티즈 차트 축소 잠깐 할게요. 로보티즈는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려는 힘이 있어가지고 이런 파란색 선 라인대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힘들을 가집니다. 이번에 예상대로 수급이 들어온다면 꽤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오늘 기준으로 마우스 하트 되면 네모난 박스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35만 2,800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로보티즈는 요번에 수급이 붙어주면은 이런 주가를 찍을 수 있는데 못 찍고 떨어질 때가 있어요. 못 찍고 떨어질 때가 있어서 이번에 반등 나올 때 이런 화살표 지표가 뜨고 밀릴 때도 있죠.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가 세력의 매도 신호인데 세력이 이탈되면 대처를 해 나갈 겁니다. 일단 지금 장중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신한투자증권과 한투가 사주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로보티즈를 훗날에 현물을 매도하면서 공매도를 조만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공매도가 많이 들어오면 로보티즈를 잘라내야 될 수도 있어요. 긴급하게. 그래서 증시가 회복을 못하고 호재의 반응성이 적으면 윗꼬리 캔들 뜨고 밀릴 수 있어가지고 가능하면 전고점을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대처할 방안을 드렸으니까 저희는 공매도 물량이 늘어나면서 로보티즈가 유상증자 물량 나오기 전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베팅을 해가지고 조만간에 익절 고려해서 타점 하나 드려가지고 저도 팔고 여러분들도 팔고 12월 1일 이후에 가지고 있는 현금을 활용해서 스윙을 할 겁니다. 12월 1일 전에는 올라가기가 무진장 힘들거든요. 정말인지 한번 같이 실험해 보셔도 되니까 요번에 팔면은 제가 상장일 이후에 다시 영상을 찍어서 상장 물량과 우리가 더 살 수 있으면 더 사가지고 스윙 한번 할 텐데, 참고로 유상증자를 주주 배정한 친구의 물량이 상장을 하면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상장 물량 나온 다음에 떨어졌다가 올라가는데, 우리가 유증 대금이 있다 보니까 유증 가격보다는 안 떨어진다 정도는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러면 다음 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반등 나올 때 익절하는 걸 목표로 해볼 거고, 증시보다 강하니까 여러분들 희망 가지시고 한번 저랑 다음 주 대처해 봅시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